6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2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페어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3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오늘 3루 태그아웃 됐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2대2 한 점차 NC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NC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중간에 그대로 껴주는 타구가 됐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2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우측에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NC 다이노스 들어옵니다. NC 다이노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3대1. 타석의 6번 타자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에서 아웃입니다.
주자 스타트가 좀 늦은 것 같아요. 여유있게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 솔로포 양의지 시즌 3호 홈런. NC 다이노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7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손시헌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1루에서 아웃입니다.
주자 스타트가 좀 늦은 것 같아요. 여유있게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아웃!